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우리 암 환자분들이요, 암 치료 계획을 세울 때 또는 이제 항암 치료가 끝나서 이제 내 생활 치료에 대한 계획을 세울 때 그때 사실 필요한 게 뭐냐면 내 몸의 상태를 평가하는 겁니다. 내 몸의 상태를 평가해야만 내가 지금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살을 찌워야 되는지 현미를 먹어야 되는지 그냥 흰쌀밥을 먹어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계획들이 제대로 세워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내 몸의 상태를 평가하는 게 우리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몇 편 또 시리즈로 이어나갈 건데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저도 진료 볼 때 환자들 맨 처음 대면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있습니다. 이분의 상태가 지금 어떤지, 몸의 상태가 어떤지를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그 요인, 바로 내 몸의 뼈의 정렬, 수직과 수평, 이걸 확인하는 거다. 자, 이게 운동을 하는 거든 밥을 먹는 거든 그 무엇보다 일단은 내 몸의 상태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거든요. 이 뼈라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, 이 뼈의 정렬을 맞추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 그림 세 가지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그림인데요. 여러분, 이 그림은 그냥 우리 몸의 뼈 자체를 나타내준 그림이죠. 이 그림을 보면 여러분 어떠냐면 우리 몸의 뼈는 사실 200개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200개 이상으로 되어 있지만 어때요? 관절들로 연결되어서 이 연결, 연결, 연결에 의해서 결국은 우리 몸의 뼈는 하나입니다. 하나로 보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분의 골반의 수평과 수직이 맞지 않는다 하면은 그거는 골반의 문제만이 아니라 아래의 무릎 쪽의 문제로 이어지고, 그 다음에 척추에서도 또 경추, 그 다음에 두개골까지도 모든 정렬이 흐트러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몸의 뼈의 정렬이 맞는다는 것, 수평과 수직이 맞는다는 거는 어떤 한 부위만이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내 온몸 전체의 상태를 평가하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번째 그림입니다. 여러분, 이 두 번째 그림은 뼈가 있고 옆에 근육이 붙어 있죠. 근데 이 근육이라는 것도 결국은 뼈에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근육 운동을 정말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, 이 뼈의 정렬, 수평과 수직이 맞지 않고 내 몸이 휘어 있다면 근육 운동도 제대로 될 리가 없죠. 그리고 수평과 수직을 계속 흐트러지는 방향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내 몸의 상태를 파악해야 되는 게 내 몸의 뼈의 수평과 수직이 맞는가입니다. 세 번째 그림인데요. 이 세 번째 그림은 이제 뼈가 있고 우리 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장기, 폐와 간과 그 다음에 대장, 소장 이런 게 이 뼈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입니다.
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결국 우리 몸의 뼈라는 건요, 우리 몸에 너무도 중요한 장기인 폐라든지 간이라든지 대장, 소장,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이거의 중심축이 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이거든요. 만약에 우리의 뼈의 정렬이 수평과 수직이 흐트러져 있다면요, 맞지 않다면 어떻게 되냐면 어느 한 곳으로 휘어지게 되겠죠. 어느 한 곳으로 휘어지게 된다는 거는 그쪽에 있는 장기, 폐라든지 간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아니면 대장, 소장이 어느 한 부위만 계속 압력을 받게 되고, 압력을 받는다는 건 그곳의 혈액순환이 원활히 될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내 몸의 상태, 내 몸의 온몸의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도 우리 몸의 뼈의 수평과 수직이 제대로 맞는 게 이렇게도 중요합니다. 자, 제가 오늘 이 세 가지 그림 보여드리면서 결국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여러분들이 치료 계획 세울 때 또는 중간평가할 때 내 몸의 뼈에 수직과 수평이 맞는지 확인하는 거, 이게 정말 너무도 중요하다. 이것만 오늘 머릿속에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수평과 수직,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 몸이 잘 맞고 있는지, 내 몸의 뼈의 정렬이 맞는지, 이거 확인하는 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세부적인 내용으로 여러분들 도움되는 내용으로 두 번째 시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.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